안녕하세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주식상인입니다. 오늘은 블랙 프라이데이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에서 폭풍 세일하는 날이 하루가 있는데요. 그때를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블랙 프라이데이처럼 헐값에 살 수 있는 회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이런 거죠. 어, 통장에 일억 있는 치킨집이 있어요. 이 치킨집이 부채가 하나도 없는데 이 치킨집을 여러분한테 팔천만 원에 넘기겠다라고 하면 여러분 인수하실 겁니까? 인수하시겠죠. 왜 그렇죠? 팔천만 원만 주면 그 일억 원 있는 치킨집을 내 걸로 만들 수 있으니까 네, 팔천만 원을 빼도 돈이 남기 때문이죠. 바로 이런 회사를 찾아볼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가 갖고 있는 돈이 회사의 가치, 시가총액보다 많은 회사를 찾을 겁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회사의 유동자산에서, 어, 총 부채를 뺀 순유동자산이 시가총액보다 많은 회사를 찾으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런 회사가 어떤 회사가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시고요. 이 전략을 구사했을 때 수익률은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backtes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backtest를 해보도록 하시죠. 이거는 이제 퀀트킹이라는 아, 퀀트 투자 관련된 프로그램입니다. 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 순유동자산, 그 얘기했죠. 순유동자산에서 총 부채를 뺀 금액이 시가총액보다 많은 회사를 산다고 했죠. 그게 이제 이 NCAV 비율이에요. 이 Net Current Asset Value. 이게 순유동자산이에요. 여기 이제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유동자산에서 총 부채를 뺀 곱하기 백 나누기 시가총액. 높을수록 청산가치가 높다. 그래서 백이면은 이 회사의 순유동자산과 시가총액이 똑같은 거예요. 회사가 그러니까 백 이상인 회사들만 골랐고요. 뭐 하나만 요거만 넣으면 너무 좀 이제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백 이하고 또 유동 비율이 백오십 퍼센트 이상인 회사들 요렇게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 개를 뽑을 텐데 이십 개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때그때 상황이 다르니까. 그래서 backtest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backtest 이렇게 나왔습니다. 먼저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연평균 수익률 십팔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 전략을 십사 년간 돌렸을 때 십팔 점 칠 퍼센트가 나왔고요. 뭐 엠디디 최대 하락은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까지 있었네요. 뭐 승률은 오십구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뭐 거래정지 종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연간 수익률을 보면 이천십일 년에 마이너스, 이천십팔 년에 마이너스, 이천이십 년에 마이너스. 근데 마이너스 폭이 굉장히 작아요. 이천십일 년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이천십팔 년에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 년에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이미 굉장히 싼 청산가치 수준에 있는 회사만 샀기 때문에 낙폭이 굉장히 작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이제 오늘의 종목 보죠. 오늘의 종목 보면 이렇게 열여섯 개가 나오네요. 어, 저희가 아까 얘기한 종목이 스무 개까지 안 나오다 보니까 요걸 그대로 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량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은 요렇게 투자하시면 돼요. 어, 네, 신도리코, 삼영전자, 만호제강, 동원개발, 일성신약, 삼양통상, 삼정펄프, 미창석유, 에스제이엠, 이니텍, 화성산업, 대원, 신영와쿠르, 방림, 대원산업, 세보, 엠이씨 요렇게 열여섯 개 종목이 오늘 기준으로 나왔습니다. 아, 이게 백만 원으로 하다 보니까 오만 원씩 사야 되는데 오만 원, 육만 원, 이게 육만 원 넘어가는 주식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천만 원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천만 원을 요 수량으로 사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종목을 어떻게 뽑느냐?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퀀트킹 같은 유료 프로그램을 쓰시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려울 게 하나도 없고요. 근데 퀀트킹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십팔만 원, 십칠만 오천 원 정도 사용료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는 방법이 첫 번째. 근데 나는 돈을 들이고 싶지 않다. 그런 분들은 노가다를 하시면 돼요. 에프엔가이드 같은 웹사이트 들어가서 그 회사의 유동자산이 얼마인지 보고 거기서 총 부채를 뺀 순유동자산을 계산한 다음에 그거하고 시가총액을 비교해 보시면 돼요. 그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 영상은 제가 이 영상 이제 말미에 링크를 달아드리겠습니다. 연결 동영상으로 해놓을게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시려다 보면 상장 회사가 거의 이천 개가 넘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실 거예요. 대부분 주업이 있으시잖아요. 학생들 제외하고는. 그래서 이천 개 뭐 재미삼아 해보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효율이 별로 좋지는 않아요. 워렌 버핏은 그렇게 했대요. 뭐 무디스 매뉴얼이라고 그 상장한 회사들 다 나와 있는 거를 그 재무제표 보면서 분석을 했다고 하는데, 음, 워렌 버핏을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해도 되지만, 어, 굳이 우리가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어, 이제 유료 프로그램 쓰시거나 아니면 제가, 어, 요런 종목들을 이제 매월 올려드릴 거예요. 그런 거 참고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여튼 요렇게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결론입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전략. 순유동 자산이 시가총액보다 많은 회사를 사는 거다. 그러니까 회사의 현금이 이 회사의 가치보다 더 많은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기대 수익률은 십팔 점 칠 퍼센트 정도 볼 수 있고요. 이런 종목 열여섯 개 매수해서 일 년마다 종목을 갈아주는 겁니다. 네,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조건에 벗어난 거는 이제 매도를 하고, 네, 다시 우리 조건에 맞는 저렴한 그런 종목들을 매수해서, 어, rebalancing을 계속 해나가는 그런 전략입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